나훈아, 칠십팔 세의 결혼 발표, 이 사랑을 믿을 수 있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 대한민국 대중음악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적인 순간이 기록됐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합니다. 결혼합니다. 단 십칠 자의 짧은 글. 하지만 이 글 한 줄은 팬덤을 넘어 전국을 흔들었다. 국민 가수 나훈아의 결혼 소식이었다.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신부는 뉴욕에서 활동 중인 한국계 미국인 모델. 놀랍게도 나훈아보다 무려 사십 세나 연하였다. 세대를 뛰어넘는 연령 차이, 그리고 대중에게 단 한 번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던 인물의 등장. 수많은 추측과 의문이 동시에 쏟아졌다. 과연 이 사랑은 진심일까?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계산이 존재하는 걸까? 두 사람의 인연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은퇴 콘서트에서 시작됐다. 육만 석이 단 오 분 만에 매진된 무대. 그 화려한 피날레 속에서 브이아이피 초청석에 앉아 눈물을 흘린 한 여성이 있었다. 공연이 끝난 후 그녀는 조용히 나훈아와 인사를 나눴고 그 만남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고 관계자들은 전했다. 그녀는 글로벌 모델로 활동하며 한국어와 영어 모두에 능통하고 인터뷰에서 부산은 제 두 번째 고향 같아요 라고 말한 바 있다. 외모뿐 아니라 지적이고 단정한 인상으로 주변을 매료시켰던 인물이었다. 일부 팬들 사이에선 익숙한 얼굴이었지만 나훈아와의 연관성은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만큼 그들의 관계는 철저히 비밀리에 진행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그 결혼에 대한 의혹과 논란도 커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은퇴 콘서트에 투자를 진행한 재미교포 사업가의 딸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전략적 결혼이라는 목소리도 나왔다. 대중이 불안감을 느낀 또 하나의 이유는 나훈아의 복잡한 결혼 이력이었다. 그는 이미 세 번의 결혼과 이혼을 경험한 바 있다. 첫 번째 부인 이숙희와의 결혼 이후 십 세 연상 배우 김지희와의 결혼도 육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 당시 남자는 돈 없이도 살 수 있지만 여자는 아니다 라는 그의 발언은 큰 논란을 일으켰다. 세 번째 결혼 상대는 십사 세 연하의 정수경. 십 년의 결혼 생활 끝에 미국 이민 이후 갈등이 불거졌고 최근에는 그의 아들 최유민이 림프암 투병 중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이번 결혼 발표는 더욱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결국 양측은 혼인신고 전날 공식적인 결혼계약서를 작성했다. 충격적인 조항도 포함되어 있었다. 모든 결혼 이후의 수익은 공동 소유로 간주되지만 기존 자산은 각자의 소유로 남긴다는 조건. 나훈아의 수천억 원대 저작권, 부동산, 하와이 저택 등은 신부의 소유가 될 수 없었다. 동시에 신부 측도 본인의 뉴욕 엘에이 부동산과 사업 지분 보호 조항을 요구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이번 결혼은 의존형 결혼이 아님을 증명했다. 여기에 결정적인 요소가 더해졌다. 아들 최유민이 병상에서 쓴 편지. 아버지, 사랑은 존중합니다. 하지만 이 재산은 아버지의 피와 눈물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이 편지는 나훈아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결국 그는 결혼계약서 작성을 수락하게 되었다는 후문이다. 또한 신부는 이 년간 언론 인터뷰, 방송 출연, 에스엔에스 노출 등을 최대한 자제하기로 계약서에 서명했다. 이는 은퇴한 국민 가수의 이미지 보호를 위한 조치였으며 나훈아의 평생 신념인 음악이 주인공이어야 한다 는 철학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또 다른 사실이 밝혀졌다. 나훈아는 결혼계약서 작성 이후 유언장을 수정했다. 기존엔 자녀들에게 각각 사십 퍼센트, 사회단체에 이십 퍼센트를 기부하던 구조였지만 이번 수정안에는 현 배우자가 나의 정신적 동반자로서 마지막 여정을 함께할 경우 총 유산의 십 퍼센트를 분할 지급한다 는 조항이 추가되었다. 이 문장 하나로 팬덤은 또다시 둘로 갈렸다. 단 십 퍼센트면 괜찮다 는 쪽과 이미 하와이 저택도 있는데 굳이 돈까지 라는 반응이 엇갈렸다. 그러나 정작 나훈아 본인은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았다. 그는 침묵했고 대중은 그 침묵을 해석하려 했다. 그러던 중 유튜브의 한 연예계 전문 영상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나훈아는 철저히 계산하는 사람입니다. 감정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발언은 순식간에 퍼졌고 오히려 팬들은 그의 냉정함에 감탄했다. 이래서 우리가 평생 따라가는 거지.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은 의심했다. 정말 그 여자는 사랑만으로 그의 곁에 있는 것일까? 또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 이때 하와이의 한 지인이 제보를 통해 새로운 진실을 털어놓았다. 그녀는 혼자서 자선 행사를 열고 노인복지센터에 기부하는 조용한 천사였다. 나훈아가 함께하지 않은 행사도 혼자 주도했다는 증언. 그리고 그 모습에 감동한 나훈아가 이 사람이면 내 마지막 여정을 함께할 수 있겠다 고 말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여론은 또다시 반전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었다. 자신의 영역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드러나지 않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인물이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비난은 사라지고 존중이 남았다. 마지막으로 전해진 소식은 충격적이면서도 낭만적이었다. 두 사람은 내년 봄 유럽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한국으로 돌아올 생각이 없다는 것이다. 이 결혼은 단순한 화제거리가 아닌 인생 전체를 바꾸는 결단이었다. 사랑에는 정답이 없다. 그러나 그 선택의 무게는 스스로 감당해야 한다. 이 결혼은 아직 끝이 아니다. 오히려 시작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다. 전설의 귀환, 그리고 시작. 나훈아의 칠십억 원대 신혼집이 베일을 벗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대한민국 전역을 충격과 궁금증에 빠뜨렸던 나훈아의 결혼 발표. 그리고 그로부터 불과 이 주도 채 지나지 않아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뉴스가 전해졌다. 바로 그의 신혼집이 최초로 공개된 것이다. 단순한 주택이 아니다. 업계 추정가 약 칠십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하와이 저택. 그리고 이 집은 지금 나훈아의 인생 후반기를 상징하는 가장 상징적인 공간으로 떠올랐다. 하와이, 오아후섬 북부의 조용한 낙원. 위치부터 클래스가 다르다. 이 신혼집은 하와이 오아후섬 북부, 카일루아와 라니카이 사이의 프라이빗 고급 주택단지에 위치해 있다. 바다와 산을 동시에 품은 자연환경. 드론 촬영에서도 외부 시선이 닿지 않는 위치라는 점에서 프라이버시가 극도로 보장되는 구조다. 단지 내 다른 집들과는 완전히 분리된 외곽 구조로 사설 도로를 따라 진입하는 나훈아 전용 통로가 따로 설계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이 도로 자체의 시공 비용만 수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정한다. 내부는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융합, 건축미학의 결정체, 대지 면적은 약 일 점 영영영 평, 건축 연면적은 삼백이십 평에 달하는 대규모 구조다. 이 저택은 단순한 집이 아닌 하나의 예술 공간으로 설계됐다. 전체 설계는 일본계 하와이 건축가 스기모토 타쿠야가 맡았으며 콘셉트는 침묵 속의 평화. 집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은 자연석과 화산암을 활용한 연못과 정원이다. 물소리와 함께 바람이 집을 통과하도록 설계된 창구조는 한옥의 통풍 설계 철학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이다. 내부는 전통 한지 질감을 살린 벽면과 곡선을 살린 원목 가구로 꾸며졌다. 거실은 칠 미터 이상의 층고를 자랑하며 거대한 유리벽면 너머로 태평양의 파도가 흐르듯 보인다. 개별 침실 세 개, 손님용 게스트룸, 라이브 공연이 가능한 방음 처리된 미니 콘서트홀, 전통 찻자리 공간, 이십오 미터 길이의 인피니티 풀까지. 특히 지하에는 고급 오디오 설비가 갖춰진 음악 감상실 겸 스튜디오가 마련돼 있다. 나훈아 본인이 디자인에 직접 참여한 공간으로 은퇴 후에도 음악은 나의 삶이다 라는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다. 이 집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가? 명의 논란과 유산 분배의 여운. 놀라운 점은 이 신혼집의 명의가 나훈아 본인이 아닌 신부의 이름으로 등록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부동산 등기부 일부가 유출되며 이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은 또 한 번 충격에 빠졌다. 일각에서는 진정한 신뢰의 상징, 사랑하는 사람에게 남기는 선물이라는 찬사가 나왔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네 번째 결혼인데 명의를 넘긴다고? 혹시 재산을 이전하는 전략이라는 의혹도 피지 않았다. 그런데 며칠 뒤 언론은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사실을 폭로했다. 나훈아가 결혼 계약서와 동시에 유언장을 수정했다는 점이다. 새롭게 삽입된 조항은 다음과 같다. 현 배우자가 나의 정신적 동반자로서 마지막 여정을 함께할 경우 총 유산의 십 퍼센트를 분할 지급한다. 이 조항 하나는 팬덤 내부의 여론을 다시 갈라놓았다. 이 정도면 오히려 겸손한 조건이다 라는 반응도 있었고, 이미 명의도 넘겼는데 굳이 현금까지 라는 의견도 적지 않았다. 이 집은 단지 신혼집이 아니다. 나훈아의 은퇴 이후 삶의 선언. 나훈아는 한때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다. 음악은 내가 평생 사랑한 여자요. 무대는 내가 살아온 이유였지. 하지만 이제는 조용히 사람으로서 살고 싶다. 이 저택은 바로 그 사람으로서의 삶을 위한 공간이다. 유명세도 조명도 필요 없는 삶. 자연 속에서 하루하루를 음미하며 음악과 사랑을 함께 나누는 공간. 이곳에서 그는 은퇴 후의 첫 해를 신부와 함께 보낼 계획이다. 이미 다음 해 봄 유럽 장기 체류 계획까지 세운 상태이며 한국으로 돌아올 의사는 당분간 없다고 측근은 전했다. 대중의 반응은? 에스엔에스에는 다양한 감정의 댓글이 달렸다. 부럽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이런 인생이 진짜 성공한 거 아닌가요? 가왕의 마지막 챕터, 너무 아름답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도 존재한다. 이번에도 과연 오래갈까? 역시 계산된 선택 아닌가? 라는 반응도 줄지 않는다. 당신이라면 이런 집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칠십억 원짜리 신혼집, 거기엔 사랑, 믿음, 그리고 생애 후반기에 대한 철학이 담겨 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공간은 과시인가? 배려인가? 계산된 결정인가? 감동적인 로맨스의 끝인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